구월 십일 새벽 다섯 시에 진행된 플스 쇼케이스는 많은 게이머들을 환호로 불타게 했었는데요. 오랜만에 돌아온 그란토리노 신작과 스타워즈 구공화국 기사단의 리메이크, 현실과 이세계를 넘나드는 화려한 액션의 신작 포스포큰, 그 외에도 많은 게임들의 새로운 트레일러 영상이 공개되었지만 아마도 가장 크게 주목받고 있는 건 역시 인썸니악의 마블 신작들과 갓 오브 워의 플레이 영상이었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번 쇼케이스에선 예상 못했던, 예상했지만 예상했던 것과 달랐던 것이 있었는데요. 어차피 어떤 게임들 나오는지는 다들 보셨을 테니 저는 이번에 공개된 게임 중 예상을 벗어났던 세 게임에 대한 이슈를 모아봤습니다. 들어가시죠. 첫 번째 이슈는 갓 오브 워입니다. 말이 필요 없는 명작이자 플스를 빛낸 최고의 독점작을 거론할 때 언제나 손가락 안에 드는 작품이죠. 특히 전작의 모든 걸 뒤집고 새롭게 태어난 사 편은 전문가와 플레이어들에게 역대급 호평을 받으며 그의 강력한 후보였던 레데리 투와의 경쟁 끝에 최다 고티를 수상했습니다. 후속작의 떡밥을 아주 진하게 남기고 끝난 탓에 팬들 사이에선 우스갯소리로 라그나로크 급행열차 아니냐는 말들이 오갔는데, 진짜 제목이 라그나로크로 확정되면서 과연 크레토스가 이번엔 어떤 방법으로 아스가르드를 찢어놓을지 팬들의 기대감은 한껏 부풀어져 있었죠. 비록 출시일이 연기되기는 했지만 어차피 예상했던 일이라 제 관심은 쇼케이스에서 과연 어떤 영상을 보여줄까에 더 초점이 맞춰져 있었습니다. 그렇게 쇼케이스 마지막을 장식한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는 성장한 아트레우스와 적으로 돌아선 프레이야, 새로운 몬스터나 맵 이동수단 등 역시는 역시다 라는 걸 보여줬지만 저는 정말 예상치도 못한 불안함과 마주해야 했습니다. 첫 번째는 토르였어요. 갓 오브 포의 시크릿 엔딩을 보셨다면 후드 간지를 뽐내는 토르를 기억하실 겁니다. 당연히 라그나로크에서 등장이 확정되었으며 그 토르의 공식 이미지가 공개됐었는데요.
아 더러워! 아 더러워! 아 더러워!
아, 솔직히 우리가 너무 햄식이한테 적응되어 있어서 외모에 관해 아쉬울 수는 있어요. 애초에 제우스를 피떡을 만든 남자를 상대하는데 그만한 덩치와 위협적인 외모는 당연하죠. 그런데 말이죠. 단순히 미남이 아니어서 마음에 안 드는 건 절대 아닙니다. 저 튀어나온 뱃살이라던가 쓸데없이 훤히 빛나는 핑크색 젖꼭지가 마음에 안 드는 것도 아니죠. 아, 사실 젖꼭지 마음에 안 드는 건 사실이에요. 아니 좀 가려도 되는데 굳이 저렇게 핑두로. 토르는 북유럽 신화를 대표하는 신이며 당연히 이번 게임에서도 아주 중요한 역할로 등장할 겁니다. 그런데 위엄 있는 천둥신의 비주얼이라기보단 그냥 어디 마을 대장간에서 망치나 두드릴 것처럼 보이는 비주얼 때문에 과연 보스로서 압도적인 위엄을 보여줄 수 있을지 불안할 수밖에 없는 거죠.
두 번째는 트레일러 마지막 장면에 등장한 이 소녀였는데요. 이 소녀의 이름은 앙그르보다. 북유럽 신화에서는 로키의 둘째 부인이며 펜리르, 요르문간드, 헬라의 어머니이기도 하죠. 트레일러 끝부분에 등장했다는 건 게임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맡는다는 소리인데 보시다시피 흑인이죠. 네, 북유럽 신화의 흑인. 보자마자 갓 오브 워도 결국 피씨를 피하지 못했나 생각부터 들더라고요. 여기까지만 보시면 제가 예상치도 못하게 게임에 실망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게임에 대해 실망한 건 절대 아닙니다. 갓 오브 워 시리즈는 제가 플스에 입문한 뒤 정말 센세이션한 충격을 줬던 시리즈였고 이번 트레일러를 보고 그 새벽에 정말 환호를 참지 못했으니까요. 다만 그럼에도 고작 캐릭터 디자인 때문에 불안한 건 이미 라우어 투라는 사례가 있기 때문입니다. 출시 전만 해도 라우어 투가 우리에게 빅엿을 처먹을 거라 상상했던 사람은 한 명도 없었죠. 그런데 그놈의 피씨, 그놈의 가격으로 전작에 열광했던 팬들의 대가리를 골프채로 갈겼던 사례 때문에 이젠 아무리 전작이 명작이었고 최고 기대작이라 해도 불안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참고로 전 사이버펑크도 엄청 기대했었어요. 아이 씨발 생각하니까 또 열받네. 최악의 경우를 생각해보죠. 크레토스가 오딘의 뚝배기를 깨고 목을 뽑을 일만 남은 순간 올바른 소녀가 나타나서
싸우지 마세요. 살인은 나빠요. 복수는 또 다른 복수를 낳을 뿐이에요.
이러면서 극적으로 화해하고 다같이 예, 무슨 개쌉소리를 하냐 생각하시겠죠.
좋았어.
저도 그냥 개쌉소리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프로젝트 이브. 데스티니 차일드를 개발한 시프트업의 차기작 프로젝트 이브는 이천십구 년 짧은 티저 영상으로 첫 등장, 이천이십 년 십일월 첫 플레이 영상 공개 이후 이번 쇼케이스에서 최초로 트레일러 영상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솔직히 정말 놀라웠어요. 예상 외로 너무 괜찮아서. 가장 반응이 갈린 점은 기괴한 몰골의 괴물들에 비해 아이돌 뺨치는 주인공의 외모에서 나오는 이질감이었는데요. 전 오히려 좋았습니다. 이미 괴물들 써는 어드벤처 게임은 많은데 이런 장르의 주인공이 매번 세상 모든 역경을 다 짊어진 얼굴을 할 필요는 없으니까요. 특히 니어 오토마타를 재밌게 하신 분들이라면 당연 기대가 되실 겁니다. 작년에 공개됐던 플레이 영상에서 거슬리던 머리카락도 꽤 개선된 것 같았고 화려한 회피 모션과 패링, 그리고 십구 금 게임다운 유혈이 낭자하는 액션, 거기에 발전된 광원이나 폐허가 된 지구를 잘 살린 맵 디자인, 적들의 저 길고 우람한 촉수가 아주 마음에 정말 데빌 메이크라이와 블러드본 할 때의 그 심장 떨림을 다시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기대가 되더라고요. 특히 터널 스케이팅 씬에서 받은 쇼크는 이번 쇼케이스 그 어떤 영상보다도 강렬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액션은 뭐 이것만 봐도 설명이 필요 없었죠.
세 번째는 이번 쇼케이스를 진짜 찢어놓았던 인썸니악의 신작들입니다. 가장 흥분을 멈출 수 없었던 건 단연코 아주 잠깐 등장한 선명한 베놈의 얼굴이었는데요. 스파이더맨 투의 공개는 예상 내였고 일 편에서 심비오트 떡밥을 그렇게 남겨놓았으니 당연히 이 편에 등장할 것이라 예상은 했는데 이렇게까지 선명하게 보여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마일즈와의 team-up 전투는 배트맨 아캄 나이트의 합동 전투가 연상되었고 살짝 변경된 스파이더맨의 복장이나 새로운 전투 모션 등 정말 거를 타선이 없었죠. 일 편을 예약 구매까지 해서 이 주 만에 엔딩을 볼 정도로 너무 재밌게 즐겼던 게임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갓 오브 워보다도 훨씬 기대가 되는 트레일러였습니다. 거기에 정말 예상도 못했던 울버린의 등장. 아직 자세한 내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이번 발표로 소니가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처럼 게임에서의 마블 유니버스를 구상 중인 건가 하는 기대감에 흥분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다만 울버린의 분위기나 캐릭터를 생각하면 클로로 사정없이 적을 찌르고 썰어버리는 십구 금 액션에 최적화된 캐릭터인데 청소년 게이머들 눈높이에 맞춰진 스파이더맨과의 크로스오버를 위해선 수위가 조절되지 않을까 싶네요. 설령 두 게임이 독자적인 세계관이라 해도 검열이 극히 심해진 소니에서 울버린의 잔혹함을 잘 살려줄지는 모르겠지만 말이죠. 자, 이렇게 오늘은 뜨거웠던 플스 쇼케이스 의외의 인상을 심어준 세 게임에 대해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사실 현재 소니의 정책이 영 마음에 들지 않아 플스파이브에 대해 좀 회의적이었던 저였지만 결국은 구입해야 할 날이 머지않아 올 것 같네요. 그래, 니들이 이겼다. 그럼 아직 부족하지만 오늘의 영상을 재밌게 봐주신 여러분들에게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며 다음엔 더 재밌고 유쾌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